네, john deere 1650K. 요게 1650이면 51마력, 51마력인데요. 지금 옛날에 자체 검사 합격이 92년도, 로타리도 보니까 93년도. 야, 거의 30년 가까이 좀 됐거든요, 기계가. 지금 한 3000시간 정도 쓰셨는데, 쓰기는 뭐 임산밭에서만 쓰시는 거거든요, 이게. 타이어는 앞뒤 한번 싹 바꿔주셨고요. 그래도 지금 진짜 연식에 비해 지금 엄청 꼼꼼하게 쓰셨습니다. 깨끗이. 예. 진짜 이렇게 쓰기도 쉽지는 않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 의자도 아직 깨끗하고, 지금 뭐 미등이나 방향지시등 같은 것도 이쪽 브레이크 이쪽만 하나만 깨졌네요. 이쪽은 아직 그냥 있고, 진짜 이렇게 관리를 깨끗이 잘 해주시면 뭐 30년 아니고 뭐 한 40년까지도 쓰실 수도 있겠죠. 요거는 지금 앞 좌측에 그 오일을 한 번씩 바꿔주려고 지금 들어왔습니다. 가운데하고 사이드 3기어 쪽에 오일을 한번 바꿔주려고 지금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기계가 워낙 깨끗이 보관이 돼 있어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 본 것 같습니다.